자, 12번. 이런 문장 우리가 하도 많이 풀었어요. 그죠? 그래서 자, 틀리면 안 돼요. 틀린 사람 손 들어봐. <laughs> 틀리면 안 되는데 틀려버렸구만. 자, 1번 보니까 see하고 singing이 있죠? 앞에 문장 보니까 뭐가 있어? make란 사역동사 있죠? 밑줄. 사역동사의 목적격 보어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원형과 pp밖에 없어. 그러니까 singing이 되면 안 된다 이거죠? 두 번째. 그러면 singing이 안 되기 때문에 자, 4번은 답이 될 수가 없네요. 맞죠? 두 번째, boring하고 bored가 나왔어. 이 문장은 뭐겠어? 감정형 동사가 나왔죠? 감정형 동사가 나왔으면 사람이면 보어로 쓰일 때는 pp고요. 사물일 때는 ing라겠죠. 이해돼요? 두 번째, different하고 differently가 나왔어. how 다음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죠? 그러면 appear 보니까 appear는 뭡니까? 몇 형식? 이형식 동사지. 이형식이니까 뭐가 나와야 된다? 형용사 보어가 나와야 되지. 됐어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B번은 못 잡아도 C번하고 A번은 잡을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러면 1번 아니면 2번이죠? 나머지는 해석해 봐야죠. 자, we are all different. 우리는 모두 다릅니다. No one see the world exactly the same as you. 자, 어떤 사람도 세상을 당신이 보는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보지 않아요. Because, 왜냐하면 no one share your own unique perspective. 각각의 사람들이 자신의 관점대로 세상을 보기 때문이다 이거죠. Stop wasting your time. 자, 당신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Trying to make everyone. 자, 모든 사람들이 seeing things, see the things the way you do. 당신과 같은 방법으로 자, 보려고 이렇게 만들지 말아라. 만드는데 시간 낭비하지 말아라. 라는 문장이죠. 자, 이 문장에서 make가 무슨 동사라고요? 사역동사지요. 그래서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이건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오케이. No one will ever be exactly like you. 자, 어떤 사람도 당신하고 똑같다, 같지 않다? 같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no one will ever completely agree with you. 자, 어떤 사람도 완전하게 당신한테 다 동의할 수는 없어요. You wouldn't want that. 당신은 또 그런 것을 원치, that 이하라는 걸 원치 않을 것이야. 어떻게든지. 자, imagine, 상상해 보세요. 자, how blank it would be. 그것이 얼마나 똑같다면 지루할 것인지를 한번 상상해 보라. 이 문장이지. 그럼 그것이라는 건 사람이다, 사물이다? 사물이다. 이거죠? 사물이니까 뭐가 돼야 돼?
Ing 현재 분사가 돼야 되죠. 그래서 learn from diversity of the world around you. 배워라. 당신 주변에 있는 세상의 이런 다양성을 배워라 이거죠. 그리고 find good in everyone. 자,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good, find good, 좋은 점을 찾아라. 여기서 good은 명사야. 자, no matter how different they might at the first appear. 자, no matter how가 나왔으니까 no matter how는 품사가 뭐다? However로 바꿨을 수 있죠. However는 부사죠. 자, 얼마나 다르든지 간에, 자, 그들이 처음에 어떻게 다르게 나타날지라도, 자, find good in everyone. 모든 사람 속에서 뭘 찾아라? 좋은 점을 발견하세요. 라는 문장이죠. However 부사란 거 알죠? 자, how나 however 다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지? 네, 주어는 뭐야 여기서? They죠. 동사는 appear야. Appear는 몇 형식 동사? 2형식 동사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 보어인 형용사가 나와야 되지. 이해되셨지? 다 했던 문장이야? 안 했던 문장이야? 여러 번 했죠. 이해돼요?